오늘은 빼앗긴 세대입니다. 빼앗긴 세대. 많이 들으셨죠? 빼앗긴 세대. 그러니까 세대를 빼앗겨버린 거예요. 그래서 영어로는 Stolen Generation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빼앗긴 세대. 그럼 이게 어디서 나온 얘기냐면 원주민 세계에 나온 얘기예요. 원주민. 원주민들은 빼앗긴 세대를 겪은 사람들입니다. 이 백인들이 호주를 점령하고 나서 제일 골칫거리가 원주민들이에요. 원주민들을 죽이면 자기들이 유리했거든. 원주민이 살던 땅 뺏어 쓰고 또 원주민이 살던 모든 것을 자기 거로 만드니까 빈손으로 온 영국 사람들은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무자비하게 죽였습니다. 그래도 그게 사람을 다 죽일 수 없죠. 그게 너무 죽이니까 이 식민정부에서 이거 큰일 났다. 이 원주민을 이렇게 죽이면 안 되는데 죽이지 말라는 이제 법을 만든 거예요. 만들었다 뿐이지 실제는 그 법이 실천에 옮겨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이 정부에서 어떤 일을 했냐면, 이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크니까 잘하는 애들을 데려다가 영국식 교육을 시키자. 그러니까 영어도 가르치고 성경도 가르치고 이 문화인을 만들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강제로 애들을 다 뺏어왔습니다. 뺏어다가 여기 교육기관이나 교회나 이런 데 수용을 시킨 거예요. 수용을 시키면서 원주민 말을 못 쓰게 했습니다. 못 쓰는 대신 영어를 써라. 그러니까 영어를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일이 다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다 붙들려 왔어요. 그러니까 그 조그만 애들이 저희 부모 떨어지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강제로 그냥 데려다가 이런 일을 한 거예요. 이 원주민 빼앗긴 세대가 된 사람들이 그 바람에 공부도 했어요. 공부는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깨어난 거예요. 만약에 그걸 안 했더랬으면 지금 호주 원주민들은 어떻게 생활할지 몰랐죠. 근데 어떤 면에는 그 백인들이 잘한 일도 있지만 어떤 면에는 너무 잔혹한 일이 된 거죠. 이런 게 이제 빼앗긴 세대입니다. 근데 제가 우리 동네에서 이 빼앗긴 세대의 원주민을 알게 됐어요.
그러나 제 주변에 원주민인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원주민 보면 얼굴이 검었고 뭐 못생기고 이렇게 이 서클에 가면 많이 보잖아요. 그런 사람으로 생각했는데 난 이분을 그 서양 사람으로 봤어요. 유럽 사람으로 봤다고요. 그러니까 아주 얼굴색도 하얗고 눈도 파랗고 그래서 저 양반이 원주민인 걸 꿈에도 생각 못했지. 그래서 어떻게 이제 인사를 하게 됐는데 나더러 어디서 왔느냐. 한국에서 왔다 보니까 내가 얘기를 나누다 그러면 어디서 왔느냐 그러니까 자기 여기 사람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깜짝 놀랐지. 아니 여기 사람이래. 그러면 너는 처음부터 여기냐 그러니까 처음부터 여기. 그럼 네 조상이 언제부터니까 몇백 년 전이래. 200년이 넘었다 그러더라고요. 조상이. 그래서 참 물어보게 됐습니다. 제가 뭐 영어를 썩 잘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그 정도 대화는 되니까 물어봤는데 이 양반의 조상은 네덜란드 사람이더라고. 네덜란드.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근데 네덜란드 사람이 왜 조상이 됐느냐? 그 네덜란드의 배가 호주 그 북쪽 좀 왔었대요. 왔는데 그 배가 고장이 났답니다. 고장이 나니까 이제 선장이 배를 정박시켜 놓고 인도네시아 쪽으로 간 거예요. 거기 가서 그 배를 수리할 수 있는 부속품을 얻으러 간 거예요. 그 사이에 그 배에 있던 그 나쁜 사람들이 이 배를 뺏어서 이 배는 지금 보물이 많다. 또 그때는 배다리가 좋은 걸 많이 싣고 다녔으니까 이걸 뺏어가지고 우리 부자가 되자. 이래가지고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그 반란을 일으켜서 그걸 반대하는 사람과 그걸 찬성하는 사람이 갈려진 거예요. 이런 찰나에 선장이 그 배에 온 겁니다. 와서 보니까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이 선장이 머리를 써가지고 결국 진압을 했습니다. 진압을 하고 그 반란을 일으켰던 사람들을 아주 죄가 나쁜 사람은 그전에는 그 배 선장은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그러니까 전쟁할 때도 대대장이나 소대장이 사살 없은 권한을 줍니다. 그와 비슷하게 그런 게 있는 바람에 결국 그 선장이 그 반역자들, 반란을 일으켰던 사람 중에서 죄가 무거운 사람은 그 자리에서 죽였어요. 죽이고 그 중에서 이제 죄질이 좀 약한 사람은 데리고 가기도 못하고 또 배기 싫고 하니까 호주 땅에다 내버리고 갔습니다. 그때 거기서 떨어진 사람이 호주 땅이 어딘지도 모르고 호주라는 거는 지도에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왔는데 이 사람이 거기에 떨어지니까 어떻게 해요? 찾아간 게 원주민 마을을 찾아간 겁니다. 근데 이 원주민들이 워낙 순박해서 그 백인을 어떻게 받아들였냐면 외국에서 온 외국인으로 보질 않고 자기들 조상으로 여긴 거예요. 그때 원주민은 어떤 신앙이 있었냐면 우리들의 조상은 하늘에서 왔다고 생각했어요. 하늘에서. 백인했었다. 백인했는데 우주선을 타고 왔다는 거예요. 왔는데 이 지구에 왔다가 그 우주선이 고장나서 그만 떨어졌다. 떨어졌는데 그때 떨어질 때 어른들은 그 여기 기후에 맞질 않아가지고 죽었고 애들이 살아났다는 거예요. 그 애들은 백인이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조상은 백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원주민도 그런 신화가 아직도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백인이 오니까 받아들인 거예요. 야, 우리 조상들이 왔다. 이렇게 본 거예요. 그래서 그 백인을 받아들여서 먹을 것도 주고 결국 동네에서 처녀를 결혼도 시켜주고 이랬던 거예요. 그 조상입니다. 그 후손이 여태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김새가 서양 사람이에요. 그래서 꼭 원주민 같지 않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원주민들은 순혈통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지금 한 20%, 15% 정도, 그것밖에 안 된대요. 그러니까 85%는 다 피가 섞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주민들도 참 문제가 많죠. 많은데 이렇게 강제로 빼앗아서 된 사람들이 빼앗긴 세대인데 얘들이 다행히 공부를 한 거예요. 대학도 나오고. 지금 내가 그때 만났던 그 여자도 시드니 대학을 졸업한 사람이에요. 아주 학식도 높고 대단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머리가 깼으니까 우리도 독립하자. 우리가 왜 우리가 살던 땅을 뺏겨가지고 이 백인들한테 이런 수모를 겪느냐. 독립하자. 이래가지고 독립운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원주민 기 보시는 분이 있어요? 까만 거에 가운데 노랗게 돼 있고 해가 떠오르는 기 봤어요?
예, 예.
예, 그게 원주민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이제 독립을 해야 된다. 이렇게 나서고 있습니다. 근데 이 독립을 해야 된다는 거는 좀 힘들고, 그래서 이제 호주 정부에서도 독립은 안 해줘도 너희들이 스스로 살 수 있는 길은 열어줘야 되지 않겠느냐. 이래가지고 결국 이 사람들이 막 들고 일어나는 말 결국 원주민들한테 땅을 준 거예요. 너희들은 너희들 땅 가지고 가져라. 근데 그 땅을 어딜 줬냐면 다윈에 있는 저쪽 이 호주의 그러니까 서쪽이 되죠. 서쪽, 서북쪽 그 일대를 줬는데 거기가 사막지대예요. 아무것도 없는 데입니다. 거기 사람에서 못 사는 곳이에요. 거길 줘버린 거예요. 근데 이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원주민들이 거길 달라고 그랬거든. 우린 거길 달라. 근데 백인들은 뭐 거기 뭐 아무것도 안 되는데 뭐 어떠냐 그러고 준 거예요. 근데 원주민들은 그게 이 빼앗긴 세대들이 작전했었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왜냐하면 그 원주민 중에서 지질학자가 있었대요.
아하.
그 지질학자가 그 호주를 조사한 거예요. 거기가 지하자원이 제일 많이 묻혀있는 거예요. 우리 거기에 달라고 그러자. 그래가지고 투쟁을 굉장히 했죠. 그게 한 20년 전에 했을 거예요. 20년 조금 넘었군요. 그때 투쟁을 해가지고 결국 그때 아마 오신 분들은 원주민들이 데모하는 거 봤을 거예요. 이 시내 가면 원주민들이 차가지고 데모하고 기 흔들고 다니고 그때 얘기예요. 우리는 그걸 겪어봤는데 그래가지고 그 땅을 받은 겁니다. 근데 거기는 지금 원주민들의 승낙이 없으면 못 들어가요. 근데 거기가 지금 그 호주의 지하자원이 제일 많이 묻혀 있습니다. 기름 묻혀 있죠. 우라늄 묻혀 있죠. 철광석 묻혀 있죠. 그 백인들이 거기를 개발하고 싶어도 승낙을 하는데 무슨 뭘로 개발해요. 그래가지고 지금 복통을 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원주민들은 이제 깨어났으니까 공부한 사람들이 우리도 미국의 인디안처럼, 미국은 인디안 자치구가 있습니다.
예.
우리도 그런 걸 만들어서 자치구를 만들자. 그래서 열심히 뛰고 있는데 문제는 원주민 자체가 깨어나질 못해서 공부들도 안 하고 공부를 해도 안 하고 그래서 그걸 따라주질 않는 거예요. 그렇다고 공부하신 분들은 아주 안타까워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연금도요, 우리보다 더 많이 받아요. 30% 더 많이 받습니다. 그럼 그렇게 많이 원주민을 대우를 해주는데, 그렇게 대우해주는데 왜 그러냐 그러니까 왜 그걸 나빠요. 이렇게 대우해주는 바람에 원주민들 일을 안 한다. 할 필요가 없다. 할 필요가 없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마약하고 술 먹고 이래서 자기 민족들이 전부 시들어가고 있다. 그리고 한탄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돈을 주니까. 근데 꼭 60 넘은 사람 주는 게 아니라 실업자부터 줘요. 원주민도 줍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원주민이 아니었던 사람이 원주민으로 신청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진 거예요. 그러냐면 전에는 원주민들을 박해라니까 나 원주민 아니다. 생긴 게 뭐 서양 사람하고 똑같으니까. 그랬다가 원주민한테 그 실업자 수당도 주고 또 돈도 많이 주니까 아, 나도 원주민이다. 그러면 어떻게 가렸느냐? 저희들끼리 두 명 이상이 아, 이 사람 원주민 맞다 하고 사인만 해주면 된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숫자가 많이 늘어, 가짜도 이제 생긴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지만, 그래서 원주민 실정이 이렇게 어렵다는 거.
요 얘기를 오늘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앞으로도 이 원주민에 대해서 제가 소설을 다섯 편을 썼어요. 아, 여섯 편을 썼구나. 그래가지고 네 편은 책으로 만들었고 두 편은 아직 만들지 않았는데 그 얘기를 내가 이제 앞으로 많이 해드릴 겁니다. 그건 제가 그 역사적인 사실을 가지고 꾸며낸 거예요. 꾸며서 쓴 소설입니다.